지금 저 오너가 시운전하고 있어요. 흡기 3개 달고 나서. 지금 16만 7천 킬로 뛴 거야. 그러니까. 또 오너가 잘 알지, 자기 차는. 나는 여기 한번 두 바퀴 돌았었어. 짧은 구간이니까도. 지금 계절이 이제 점점 봄으로 가는데, 지금 입춘이 며칠 전이었지. 입춘이 며칠 전이었어. 응? 마음대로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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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퀴 더 돌아본다. 나도 아까 한 바퀴 더 돌았잖아. <laughs> 보통 일반 사람들은 이런 정도로 그 테스트를 해. 나는 근데 더 나가서 그냥 급가속도 해보잖아. 최고 성능도 중요하니까. 응? 사람도 어떤 상황이 있을지 모르는 것처럼 우리 저 차 가지고 급한 상황도 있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저속, 중속, 고속 한꺼번에 다 테스트 해버리는 거지. 자동차 경주에서도 우승을 했잖아. 이거 사이클 프라이드. 이게 와류 방지를 쓴 엔진이요. 마스크 타입 해가지고 마스크 타입. 그래서 흡기 밸브가 열려도 헤드가 막혀 있어요. 절반이. 그래서 회전되는 거지. 어때? 좋아? 좋아? <laughs> 좋아? <laughs> 좋대. 네, 내가 테스트 한번 해야 돼. 우리는 장착 즉시 효과가 나와. 응? 장착 즉시. 나도 시운전 한번 해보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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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착 즉시 효과가 나온다고. 여기도 물이 비친다. 물이 비쳐. 그렇잖아. 응? 물. 응? 물 봐, 물. 물이 나오잖아. 어? 물. 물이 나오면 좋은 거야. 냄새도 훨씬 덜하지. 거의 안 난다, 냄새. 자, 나, 저 앞에 타요. 응.
이거 좀 들고 있어줘. 촬영 좀 해줘. 지금 16만 7천 킬로고 공회전 때는 여전히 반응이 늦네. 근데 그런 차들이 많았어. 그러니까 급발진 막으려고 아마 그렇게 하는 것 같아. 급발진 하도 많이, 시동도 빨리 걸리거든. 벨트 매고. 공회전 때는 아마 휠에 타이어 센서로 인해 가지고 그 RPM이 높이 안 올라가게 하는 것 같아. 말도 빨라. 조용도 해줬고 소리가 너무 커서. 어우, 반응 빨라. 가벼워. 좋아. 브레이크도 세죠? 브레이크도. 부드럽게 가속 잘 되고 차가 훨씬 가벼워진 느낌이야. RPM이 한 500 정도는 더 낮게 유지될 것 같아. 가속하려면 뭐 2500, 3000에서 막 가속을 해야 되는데 가속도 빠르니까 낮춰서 좀 1500, 1200으로도 운행하잖아. 그리고 여기 수동 모드도 좋은데 좀 알려주고 싶다. 여기 수동 모드가 있어. 수동, 응? 수동, 수동. 일로 하는구나. 응? 이렇게 해가지고 현재 단수를 알아. 치면 올라가고, 여기 2단 올라갔을걸? 여기 2단, 2자, 어? 2, 눈길. 그래서 서행 스타트야. 주행하면서 몇 킬로냐고를 하려면은 안전장비는 현재 딱 쳐보면은 2단, 에? 2. 수동으로 3단 올릴 수도 있어. 봐봐. 3단. 4단 안 되고. 응? 또 다운하면은 2단. 다운하면 1단. 응? 응? 엔진 브레이크. 응? 수동. 응. 급가속 한번 해볼까? 급가속도 뭐 그렇게 많이 안 밟아도 쭉 올라가는데 막 밟으면 더 세게 나가는 거지. 그건 덜 밟고서 운행이 되니까 고단으로도 운행을 해서 연료 절약이 되는 거야. 응? 또 쓰면 쓸수록 길이 나니까 또 좋아지는 거고. 예전부터 장애인분들한테는 우리가 20% 할인을 해왔어. 어제도 어느 분 학교 선배이기도 하겠구나. 달아줬더니 한 달 있다 만났는데 그냥 똑같이 스타트했는데 차들이 뒤로 쫙 떨어지더래. <laughs> 그만큼 출력이 좋은 거지. 완전 연소해서 어차피. 배기에서도 물도 나오잖아. 이게 디젤인데 한결 더 조용해졌어. 아까도 차 좋았는데 지금 더 조용해졌어. 좋아? <laughs>